어차피 코제라 겁나 잘하는 애들 많이 없을 듯?
아, 배고프다. 야식 먹고 싶다.
이거 나 2kill 올려줘.
응?
이 펭구 너가 1kill인가?
아니.
기별이가 1kill인가?
내가 이렇게.
그럼 나랑 기별이 1kill.
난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.
아, 오케이. 기별이 너 1kill 맞지?
아, 내가 올렸어.
어, 나도 올려놨어.
다리 있는 걸 보고 싶긴 한데 볼 수가 있을라나?
야, 가자, 가자.
어, 펭구랑 나랑 내릴게.
아, 비베랑 이거 차 타. 나 판타지 탈게.
응? 아,
펭구씨 좋아요.
일단 주유소까지만 우리 목표지로 하고 가볼까?
네. 음.
아, 좋아.
응. 펭구 그럼 너 내일 휴방이랑 오늘 휴방이라는 거지? 아, 내일.
아.
아, 이 초록색 성 나가네.
야, 왜 이렇게 느려 보이냐, 이거 차가.
원래 느리긴 해 이거.
초록색이 성나가? 야야야.
<laughs> 들었어?
그만 싸우라 했다.
우리 개구리한테 뭐라 하지 마라.
<laughs>
아, 근데 아까 기별이랑 검정색 봤는데 검정색 존나 이쁘더라.
이제 꼼명상 인정?
어떤 검정색?
아까 이거 루스 검정 색깔 무광. 나 원래
나는 분홍색이 개 이쁘던데.
아, 어, 씨발, 지랄.
아니 그냥 검정색이 무광이어서 존나 이쁘더라고.
어, 저 16번 잘한다. 킬로그 계속 올라오네.
밥이야.
인정이야.
우리 더 잘해.
어, 니가 더 잘해.
우리 팀 먼저 쭉 지나가봐.
기별아.
들어가서 오른쪽 꺾어. 웨포대로.
어,
어, 16번 킬 로그 한 번 나왔어.
가, 쭉 가.
뭐라고?
16번 킬 로그 하나 올라왔어.
응?
이제 올라오는 거야?
<laughs>
응, 세 번 올라왔어.
아, 정말.
어, 지금 <laughs> 올라왔어.
어쩌라고!
우리 팀 분위기 너무 좋아.
<laughs>
이제 다리 한 번 할까?
우리가?
다리 한 번 할까 우리?
근데 여기 오는 애들이 있을까? 하긴.
한 팀 있지 않을까? 이거 한 명이 집 먹어줘.
어, 야, 먹을게.
한 번 정도는.
기별아
1번 집 먹으면 되는 거야?
아, 1번 집 먹어줘.
혹시라도 집에서 손잡이랑 앞대가리 보이면 좀 먹어줘.
어,
나 여기 누워 있을게 그냥.
노보 애들 조심하긴 해야 돼.
응.
집에서? 어, 바퀴가.
노보 애들이랑 KBS 찍는 애들.
음, 오케이.
그거만 조심하면 될 듯?
너 뭐,
난 여기 누워 있어.
구상 필요한 사람 있어? 우리?
나 구상은 3개. 나 마실 거 필요해. 진통제 하나밖에 없어.
나 525, 521.
응.
나 202.
나 3일.
나 구상 6개. 구상 줄 수 있겠다.
응.
수직 손잡이 잡아 먹었어?
비오 소리 하나.
이어봐줘.
이거 두 명이다.
유명하게.
와씨 깜짝아. 사람인 줄 알았네. 우리 포지션 좆된다.
나 달리는 중. 두 명 달려야겠다.
나 보고 있어, 지금.
내가 볼게. 눈 빼봐.
나 근데 이거, 음?
딱 2페 다칠 때 가자.
응. 아직 안 내렸어?
2페 다칠, 2페 다칠 때?
응. 2페 자기장 줄어들 때.
음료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
어, 나 도핑 안 돼. 나 진통제 하나야.
나중에 먹어. 나중에 들어가서.
후랭. 연이, 연이가 너네 이겨라 이러는데?
아까 했다. <laughs>
하고 더 안 온다 싶으면은 쭉 돌아가자.
음,
응.
돌아가서 이쪽 뭐 이쪽 이집 먼저 찍자.
1번. 확인. 수직 <clears throat> 차 안에 넣어놓을게.
고마워.
앞부 하나, 대탄 두 개, 치크 패드 필요?
응. 나도 똑같이 지금.
우리 팀 레전드구나.
응. 확인 아예 안 돼.
역시. 이거 하나밖에 안 탔으니까.
아, 학교가 존나 가난해, 씨발.
맞아.
맞아. 존나가 나네.
그래서 로족 가는 거 아니야?
맞지. 걔들 잡고 먹고 이제 다시 교전해야 되니까.
그래서 아파트 가지. 아파트가 개 잘 나오잖아.
그것도 있죠.